수선사에서 김선민. 당신이 언제 왔었는지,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, 혹여 오긴 했었는지 알 수 없지만 산자락이 끝나는 이곳에서 당신을 떠올려 기슭 아래 내려본다. 아름다운 이 고요는 봄부터 가을까지 철쭉이 필 것이고, 연분홍 꽃이 지면 그 비추는 연못의 연꽃이 다시 산을 둘러 단풍과 낙엽이 차례로 차례를 만들어 당신과의 재회를 준비하고 있을 거란 걸 안다. 여기 어디 당신의 발길이 닿는다면 피는 꽃으로, 지는 꽃으로, 피고 지는 계절로 나를 기다리고 있을 걸 안다. 그리하여 여기 나를 남겨두고 간다.